힐 좀.
야야야, 트레이서 오른쪽에 있어. 나 반대.
오른쪽 오른쪽 내가 견제 중. 한 대. 한 대야.
야, 궁 쓴다. 라인 궁 쓴다. 라인 궁 쓴다. 궁 써 라인아.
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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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막았어.
나이스.
어, 없앴어? 타이어 없앴어? 쟤 못 잡아? 야, 힐러 상대 다 왔어.
나이스 쌍년을 시켜버려.
다 넣었어.
어, 누구야? 나 여기 수면성이 바닥에 맞았어.
라인, 야, 라인.
라인 죽여 라인.
나이스.
메이공 메이공.
네.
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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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처음 문제까지.
날 버리지 마. 나이스.
상대가 유도 있어.
오호.
방법하는 게 맞아.
와.
오호.
존나 세.
자, 저거.
오호.
아나컷 아나컷.
와.
가자, 가자, 가자.
포탄 제거했어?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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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다리야, 뭐야. 실력이지? 형, 나 형, 나 믿지?
안 믿어. 믿어, 임마. 장난이야.
진짜.
아씨.
못됐다.
아, 알라찜이 이게 살아?
아니 알락팀이가 도대체 뭐야.
<laughs> 알라틴 개웃기네.
아, 그렇게 아빠 갈라는데 10만 원을 사기네.
봐봐, 뭐해, 망치. 뭐야, 뭐야.
같이 죽었다.
형, 방인데, 거기?
근데 부활이 어딨어? 딱대.
지지요.
아, 형 살리러 왔다가 죽었네? 형 혼자 가면 안 돼.
야, 다 녹았거든?
어, 나 왔거든?
좀 봐줄래?
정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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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. 형, 거기 정크.
정크 컷?
Nice, nice, nice. 형, 화강을 없애줘!
아, 못 없앴어. 미안. 맞출 수 있었는데.
나 죽었는데, 이러면?
종호야, 우리 패장 만남.
어? 그래? 멀리. 어, 뭐야? 형?
뭐야, 뭐야,
뭐야, 형? 어디가?
뭐, 바스 움직이는데?
뭐야.
자!
야, 나 나가졌는데?
들어와?
안 돌아와지는데? 일시정지 되었습니다. 14분.
미친 레게노.
이거 왜 나가?
아니, 가만히 있어가지고 저렇게 된 것 같은데?
아니, 형 움직여야지.
와.
50점 떨궜네.
야!
와, 야, 얘 존나 잘한다.
나 아니 갑자기 이러다 쏘는 거 어딨음?
아니 용이 형이 뭐냐고. 아, 연승하면 그 나머지 한 명으로 바뀌는 그거구나. 뭐야, 니 어디가? 들어왔구나.
바로 하네.
아, 겐지 토너먼트도 있으면 재밌겠다. 어, 뭐야?
아! 와, 이걸 못 맞췄어? 네 개 더.
나야.